죽어도 바른말 하는 부추연 대표 겸 윤봉길 의사 숭모회 회장 윤용입니다. 오늘도 죽어도 바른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오늘 제목은 4.7 보궐선거도 부정선거 했다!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의심하고 있습니다. 싹쓸이 당선은 했지만 부정선거가 숨어 있었다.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당선했으니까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고 딴 일이나 하자. 이러면 안 됩니다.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국민의힘은 4월 15일 총선 분명히 부정선거가 어마어마하게 있었는데 입을 꽉 다물었어요. 그런데 이번에 서울 시민들이 벌떼같이 일어나서 부산 시민들이 벌떼처럼 일어나서 오세훈과 박형준에게 표를 퍼부어댔습니다. 그래서 당선됐습니다. 그러나 부정선거는 숨어 있었습니다. 제 생각으로는 약 15% 정도를 부정선거 했다고 봐요. 15% 부정선거 하면은 확실히 여당이 싹쓸이 당선을 하리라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워낙 국민 봉기형의 폭발 지지도가 넘쳐나니까 야당이 싹쓸이 당선을 한 겁니다. 분명히 말합니다. 부정선거 했습니다. 약 15% 정도 하지 않았을까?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. 어떠어떠한 부정선거를 했느냐 다 따져야 됩니다. 4.15 총선은 어떤 부정을 했고 어떻게 금배지를 도둑질했고 4.7 주물럭 보궐선거에서는 부정선거를 했으나 뒤집지는 못했다. 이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대통령 선거가 임박합니다. 부정선거 또 안 하겠습니까? 어마어마하게 할 겁니다. 준비해야 됩니다. 부정선거 폭로해야 됩니다. 4.7 보궐선거에서도 틀림없이 부정선거 했어! 왜 QR코드 또 사용했어? 서버는 어디에다 설치했어? 이번에도 서버를 15일 만에 파괴해버릴 거야? 노트북에는 통신장치가 있어? 없어? 확실히 얘기를 해! 전자개표기는 그 이름 자체가 투표 개수기야? 전자개표기야? 분명히 얘기를 해. 대대적으로 조사를 해야 됩니다. 저는 분명히 4.7 보궐선거도 부정선거 했다고 확신합니다. 조사해야 됩니다. 다가오는 대통령 선거에 대비해야 됩니다.
죽어도 바른 말하는 부추연 대표 겸 윤봉길 의사 숭모회 회장 윤용, 오늘은 4.7 보궐선거도 부정선거 했다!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. 이 내용 많이 퍼뜨려 주시고 아직도 구독 안 눌러주신 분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